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빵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금 날씨부터 초여름까지 입기 좋은 아이템들로 준비를 해왔어요. 색감 대잔치니까 기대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얼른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룩은 오버롤을 활용한 룩이에요. 이 룩 컬러감 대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일단 이 오버롤 제품은 흔히들 생각하는 오버롤 소재가 아닌 가볍고 얇은 코튼 소재예요. 그래서 한여름까지도 착용 가능한 제품이더라고요. 대신 얇으니까 꼭 스킨색 속옷을 입어줘야 한다는 점. 핏은 정말 사랑스럽게 아방한 핏으로 오버롤의 장점을 살린 제품이에요. 저는 백육십삼 기준 기장이 살짝 길어서 한 단 정도 접어서 착용을 했어요. 여름에 오버롤 더워서 고민이신 분들이 구매해야 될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블라우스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쨍한 블루 컬러에 얇고 하늘하늘한 소재라 지금부터 여름까지 착용하기 좋을 제품이에요. 핏은 밑단으로 갈수록 좀 더 넓어지는 핏으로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핏이랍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랑스러운 무드가 잔뜩 느껴지는 블라우스인데요. 너무 부해 보이지 않게끔 또 가슴 전면에는 플리츠가 얇게 제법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시선 분산도 되기 때문에 매력적인 제품이랍니다. 지금은 살짝 늦었나 싶지만 이번 시즌 너무 예쁜 트렌치 코트를 발견을 했거든요. 이런 컬러감의 민트 컬러는 마주치면 그냥 사야 하잖아요. 그쵸? 이건 정말 하나 있으면 몇 해는 두고두고 입겠다 싶은 거예요. 핏도 과하지 않은 클래식한 핏의 트렌치코트예요. 소재가 탄탄해서 핏이 무너지는 느낌도 전혀 들지가 않아요. 오픈해서 입는 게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라면 허리 부분에 있는 벨트를 활용해서 조금 더 무게감 있고 정돈된 라인으로 착용해줄 수도 있는 제품이에요. 아, 제가 또 단추도 깐깐하게 보잖아요. 이 제품 단추까지 원사랑 동일한 컬러라서 전혀 저렴한 느낌이 안 들어요. 두 번째 룩은 제 요즘 최애 원피스를 활용해본 룩입니다. 깊은 브이넥 디자인의 미니 원피스인데요. 제가 요즘 이렇게 핀턱 라인이 잡힌 디자인에 꽂혔어요. 이런 통으로 떨어지는 원피스는 제가 좀 통나무 같아 보일 때가 많아서 즐겨 입지는 않는데 길고 얇게 핀턱이 잡혀 있어서 핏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정말 feminine한 무드가 한껏 가득한 원피스인데 저랑 제법 잘 어울리더라고요. 약간 캐주얼함을 한 스푼 넣어준 feminine 무드라서 더 좋은 원피스예요. 이 제품도 여름 내내 입을 수 있는 소재의 두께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이어드해서 입어주기에도 좋아서 활용도가 아주 높은 제품이라는 거. 아, 그리고 제가 이 원피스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기장감이었거든요. 제가 너무 미니한 기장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적당히 미디와 미니 그 어딘가에 이 기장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레이어드해서 입기 쉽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 이런 럭비 티셔츠를 얹어줘도 빈티지하고 러블리한 무드 완성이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죠? 이 럭비 티셔츠 보자마자 아, 이거다 싶었던 게 컬러감이 눈에 진짜 사진처럼 담겨서 안 잊혀지더라고요.
근데 또 핏도 너무 오버하지 않으면서 적당히 루즈한 핏이라 지금처럼 원피스에 매치해도 예쁘고 또 팬츠와 매치해도 매력적인 제품이랍니다. 캐주얼하고 feminine한 무드의 믹스 매치가 러블리 무드를 살려줘서 그리고 또 빈티지한 무드도 느껴져서 너무너무 만족한 룩이에요. 세 번째 룩은 핑크 수여라고 할게요. 시스루 롱 슬리브 제품을 핑크로 착용을 해봤는데 어떤가요? 진짜 너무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핑크 컬러라 시스루임에도 불구하고 과한 느낌이 없더라고요. 소재가 약간 얇은 골지 느낌이 있는데 또 하늘하늘한 텍스처라서 묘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소매단과 밑단이 이렇게 귀여운 프릴 느낌 가득하게 마무리되어 있어서 feminine한 무드도 느껴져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유교걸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나갈 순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니트 베스트 제품을 얹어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냥 니트 베스트가 아니에요. 진짜 현기증 조심하셔야 돼요. 무려 이렇게 장미 코사주가 포인트로 있는 니트 베스트거든요. 어때요? 진짜 미쳤죠? 완전 베르사유의 장미 그 자체? 낭만이 내 가슴에 있다 뭐 이런 느낌? 근데 또 이 코사주가 탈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달아주면 되는데 저는 브이넥 깊게 끝나는 지점에다 딱 달아줬어요. 베스트 기장감은 딱 골반 라인이라 깔끔한 핏으로 떨어진답니다. 그래서 제품 자체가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니까 이렇게 큰 코사주로 포인트를 줘도 과하지 않고 빈티지함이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소재는 구멍이 송송 느껴지는 여름 니트의 소재 제품이라서 여름 내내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 강추합니다. 지금 사서 여름까지는 입어줘야 하지 않겠어요? 팬츠는 따뜻하면서 화사한 느낌의 제품을 착용을 해줬는데 이건 뒤에 소개하도록 할게요. 네 번째 룩은 방금 앞에 입었던 바지를 드디어 소개해볼게요. 자연스러운 워싱감이 느껴지는 코튼 백 퍼센트의 팬츠입니다. 컬러감이 따뜻함과 화사함을 다 머금은 컬러라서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 좀 특이한 게 이 팬츠가 밴딩 팬츠는 아닌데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라는 거예요. 사이즈 조절은 이렇게 비조로 사이즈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팬츠는 스몰에서 미디움 사이즈를 입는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두께감은 한여름에는 덥겠지만 사계절 내내 착용할 수 있는 두께감이고요. 핏감이 너무 와이드하지 않으면서 스트레이트하게 떨어지는 핏이 꾸안꾸해주기 좋더라고요. 여기에 저는 leopard 벨트를 착용을 해줬는데요. 베이직한 룩에는 이렇게 기교 부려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벨트 하나로 베이직한 룩이 제법 꾸안꾸처럼 느껴져요. 이 벨트는 자라 제품인데 여러분, 자라 벨트는 꼭 착용해보고 구매하셔요. 벨트의 사이즈가 있길래 저는 중간 사이즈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흰 티에 흰 바지에 이 벨트만 해줘도 예쁠 것 같고 활용도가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상의는 클래식한 롱 슬리브를 착용해줬어요. 네이비 컬러인데 실제로 봤을 때는 약간 딥한 차콜 컬러와 네이비가 섞인 느낌이랄까요? 엄청 묘한 매력적인 컬러예요.
소재가 텐셀 혼방으로 차르르한 실루엣이고 약간 실키함이 느껴지는 소재랄까요? 이런 기본 티셔츠는 소재랑 핏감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그걸 만족시켜준 제품이에요. 기본 티셔츠로 고급스럽다고 느껴본 거 정말 오랜만이거든요. 소매 부분은 이렇게 단이 크게 잡혀 있어서 이게 이 제품에 있어서 가장 큰 포인트랄까요? 정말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룩은 셋업으로 착용한 스포티한 룩입니다. 여러분, 저 진짜 이거 너무너무 사랑하는 셋업이에요. 요즘 정말 꽂힌 제품인데 둘 중 하나만 입어야 된다고 하면 고문일 정도로 둘 다 너무 마음에 쏙 들었지 뭐예요. 일단 상의는 아주 깊은 브이넥의 제품인데 가슴 부분이 이렇게 배색으로 교차된 디자인이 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칭찬할 게 아주 많습니다. 일단 소재가 스판기가 느껴져서 착용감이 너무 편하고 좋아요. 그리고 소매에 이렇게 큐드로이 브랜드 택이 작게나마 숨은 포인트로 있고 기장감은 넣어 입어주기에도 그리고 또 빼어서 입어주기에도 예쁜 골반 기장감이에요. 제가 원래 티셔츠를 이렇게 잘 빼서 입지 않는데 이거는 빼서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색감은 뮤트한 스카이 블루 컬러와 비비드한 블루 컬러의 조화가 절 홀리게 했어요. 그리고 팬츠는 테리 소재와 코듀로이 그 중간의 느낌의 팬츠거든요. 그래서 반바지임에도 불구하고 핏감이 단단해서 흐트러짐이 없는 제품이에요. 이거 컬러 이름이 딥씨인데 진짜 컬러 이름 어쩜 이렇게 잘 지었을까요? 딱 심해 컬러예요. 묘하게 반짝이면서 딥한 블루 컬러라 흔하지 않은 소재와 컬러로 소장 가치가 좋은 제품이에요. 전 사실 상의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컸었는데 바지 완성도 보고 둘이 박빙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제가 정말 셋업으로는 추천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 두 제품은 정말 셋업으로 구매해도 후회 없을 거예요. 물론 따로 입었을 때의 활용도나 매력도 좋은데 둘이 같이 입었을 때의 시너지가 정말 훌륭합니다, 여러분. 여섯 번째 룩은 다시 핑크 룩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단 상의는 탄탄하면서 기본기에 충실한 흰 티를 입었어요. 여러분, 기본 제품일수록 소재나 핏감이 더더욱 중요하잖아요. 이 제품은 소매가 살짝 짧은 느낌의 티셔츠인데 저는 이 기장이 팔이 길어 보이고 얇아 보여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완전 하늘하늘하면서 가벼운 나일론 스커트를 입어주었는데 컬러감이 분위기 있고 무게감이 있어서 그 하늘하늘하면서 가벼운 느낌이 덜 느껴질 거예요. 근데 가까이서 보면 그 가벼움이 느껴진답니다. 허리 밴딩으로 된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밴딩 부분을 아까 그 시스루 롱슬리브 있죠? 그걸로 감아서 가려주었어요. 브라운과 핑크의 조합은 실패가 없기 때문이죠. 스커트는 기장도 롱하고 가벼워서 한여름에도 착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또 뒤트임도 있는 제품이라는 거. 아, 그리고 전면에 양쪽으로 세로 절개 라인이 있어요. 이게 또 되게 날씬해 보이는 느낌을 준다는 거. 여기에 진짜 요즘 제 최애 집업을 입어주었거든요. 이 컬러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뭉근한 느낌이 드는 이 컬러감. 집업은 두께감이 느껴지는 탄탄하고 톡톡한 소재예요. 그래서 핏감이 무너짐 없이 똑 떨어지는 게 예쁘답니다.
또 two-way로 되어 있어서 저는 밑단을 살짝 열어 브라운과 핑크 컬러의 조합을 살짝 보여줬어요. 이 집업은 톡톡한 소재이지만 옆부분은 이렇게 골지 느낌으로다가 스판기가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착용감이 너무 편해요, 정말로. 이렇게 입어주면 전체적으로 편안한 착용감에 활동하기에도 좋은데 컬러감으로 포인트 잔뜩 줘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맞아 여러분, 여기다가 제가 벚꽃 엔딩 운동화까지 신어줬어요. 제가 야세 엄청 사랑하잖아요. 저 이거 작년 여름에 실버 리뷰한 적 있는데 착화감도 너무 좋고 메쉬 소재라 통기성도 좋아서 이번엔 핑크로 하나 품어봤습니다. 쨍하지 않고 은은한 핑크라 룩에 잘 녹아들고 착화감이 정말 좋거든요. 이번 룩은 전체적으로 뭉근한 컬러감의 조화에 신경을 썼습니다. 마지막 룩은 뭐랄까 저의 정체성으로 돌아왔달까요? 블랙이 잘 어울리는 저는 돌고 돌아 결국 블랙으로 끝을 내려고요. 이 팬츠 진짜 출시 전부터 인스타그램으로 보고 진짜 끙끙 앓았거든요. 근데 실물이 더 예뻐서 어이없어. 근데 제 기억에 런웨이 티켓은 제품이 전체적으로 작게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아, 엑스스몰은 밥도 못 먹을 것 같아서 스몰 사이즈로 착용을 했는데 이건 엑스스몰로 입어도 됐겠다 싶더라고요. 그치만 또 스몰 사이즈로 고른 덕에 low-rise 느낌 낭낭하게 입어줄 수 있다 할까요? 이게 골반 라인을 정말 예쁘게 잡아주는 핏이에요. 그래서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너무 잘 알겠는? 핏감은 한여름까지는 안 되지만 톡톡한 핏감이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부츠컷 라인이 과하지는 않지만 또 다리는 아주 길어 보이게 해준달까요? 기장도 여유있게 나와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핏감이더라고요. 이 제품 입었을 때는 아무래도 상의가 루즈한 것보다는 슬림하게 그리고 크롭하게 입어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저 이날 촬영 끝나고 결국 돌고 돌아 나는 블랙이구나 하고 하루 종일 이거 입고 다녔어요. 너무 예뻐. 복부 라인도 다리 라인도 보정 효과가 있어서 저만 알고 싶은 팬츠지만 이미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예쁜 건 여러분들이랑 함께 해야 하니까 완전 강추할게요. 여러분, 드디어 저의 사월 하울이 끝이 났습니다.
Would lie to you, doesn't matter what I do.
뭐랄까 여름들을 고려해서 좀 제품들을 심사숙고해서 골랐달까요?
She's got a hold on me.
그래도 옷 사면 오래 입어줘야 기분이 좋잖아요.
She knows how to drive a truck, but she lets me pick her up when we're going dancing.
저는 다음 영상을 또 야무지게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My heart starts beating when my headlights shining on her.
다음에 또 봐요. 안녕.
She's my country girl.